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사형 선고. 오늘의 기억절은 시편 34편 7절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저희를 건지시는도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은 감옥에 갇히거나 누구에게 잡히는 놀이를 해본 적이 있나요? 그 놀이에서 감옥에서 풀려나거나 누가 구해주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놀이가 아니라 실제 상황이었어요. 애굽에 잡혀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아홉 번씩이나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을 놓아주라고 했지요. 바로는 아홉 번 모두 거절했고요. 하나님은 애국 땅에 끔찍한 재앙들을 내리셨어요. 물이 피로 변했어요. 개구리, 이, 파리떼가 온 땅을 뒤덮었고요. 가축들이 죽고 사람들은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종기에 시달렸어요. 우박이 떨어져 농작물을 망가뜨렸고 그나마 남은 것은 메뚜기 떼가 다 먹어버렸어요. 아홉 번째 재앙은 3일 내내 캄캄한 어두운 뿐이었어요. 너무 어두워서 애국 사람들은 자기 집도 못 찾고 서로를 알아볼 수도 없었답니다. 그러자 바로는 모세에게 두번 다시 눈에 띄면 죽여버리겠다고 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장 끔찍한 마지막 재앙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마지막 재앙 하나가 남았다. 이 재앙 후에는 바로가 항복하게 될 거야. 한밤 중 나는 애국의 죽음의 천사들을 보낼 것이다. 애굽 땅에서 첫째로 태어난 것들은 모두 죽게 될 거야. 하지만 내 명령을 따르는 나의 백성들은 안전할 것이다. 모세는 백성들을 불러 모았어요. 이스라엘이여. 어서 모여 하나님께서 주신 지침을 들으시오. 명령을 따르면 안전할 것이나 그렇지 않으면 죽게 될 것입니다. 각 가정마다 태어난 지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을 고르시오. 이달 14일 해지는 저녁. 각 가정의 아버지들은 그 어린 양을 죽여야 합니다. 양의 피는 모아두시오. 그리고 현관 문틀의 양 옆과 위에 그 피를 뿌리는 겁니다. 그 다음 아침이 올 때까지 아무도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국당에 천사를 보내실 것이오. 그러면 첫째로 태어난 모든 것들은 죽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틀에 피를 뿌린 집에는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요. 천사가 문틀에 피를 보면 그냥 지나갈 것입니다. 죽인 순양은 반드시 구워서 쓴 나물과 누룩 없는 빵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또 먹는 동안에는 외투와 신을 신고 있으시오. 남은 양의 고기는 불에 태워야 합니다. 가족의 수가 너무 적어서 양을 다 먹을 수 없으면 다른 가족과 나누어 먹으시오. 하지만 두 가족 모두 각자의 집 문틀에 피를 발라 두어야 합니다. 드디어 그날 이스라엘 가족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따랐어요. 모두들 집에서 이렇게 외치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기다렸지요. 주의 사자가 이 땅을 떠나갔도다. 왕 바로부터 가장 가난한 집까지 애굽 땅의 모든 첫 번째 자녀들이 죽었어요. 그제서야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떠나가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에 젖어 짐을 챙겼지요. 애국당의 주인들이 금과 은을 선물로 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뜬 마음으로 웃고 함성을 질렀어요. 우리는 자유다! 드디어 자유다! 그날 저녁이 바로 6월절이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6월절을 기념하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자기들을 구해 주신 것을 기억했어요. 유대인들은 오늘날에도 6월절을 지킨답니다. 6월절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실 약속의 의미도 담고 있어요. 어린 양의 피가 첫 6월절에 처음 태어난 것들을 구해 주었듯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구해 주셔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면 우리는 자유를 얻고 하늘에서 예수님과 함께 살수 있어요. 정말 멋진 하나님이시죠? Created and produced by Falvo Fowler. This podcast is read by Franita Buddy Fulwood for GraceLink.net. Animation and artwork by Giorgo g o d o y Audio is post-produced by Faith Toh at Studio Alpizo in Singapore. The theme music is by Clayton Kinney. The audio engineer was Maurice Bailey.